안녕하세요. 2021년 3월 24일 수요일 아침 7시 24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침에 제가 일찍 글을 올려놨습니다. 어제 종가매매 종목으로 우리가 대응한 종목이요. 신일전자였습니다. 신일전자는 파세코하고 같이, 파세코가 창문 없는, 창문형, 창문 없는이 아니고 창문형 에어컨에 관련한 대장주입니다. 후발주로 신일전자가 따라가고 있는데요. 실외기가 없이 간편하게 설치하는 이 창문형 에어컨 시장이 뜨겁게 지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여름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여름 준비를 벌써 겨울이 지난 지 얼마 안 되는 이 초봄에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사가 잦은 1, 2인 이 가구부터 기존 가구들 보조 냉방시설로 이런 창문형 에어컨 시장이 수요가 굉장히 많아서 이 파세코, 신일전자 벌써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상당히 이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이나 LG전자 같은 이러한 그 국내 대기업 전부 진출을 검토 중에 있는데요. 이 창문형 에어컨에 관련해 가지고 움직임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핫이슈와 또 그리고 이 신일전자 종가 매매로 우리가 대응했습니다. 계속 계단식 상승 중에 있고요. 어제 조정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3일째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은 어제 핫이슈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쯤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1시 조금 전에 이쯤에서 또 말씀을 드려가지고 전체적으로 흐름이 살짝 하향인데요. 어제 시외 단일가에서는 2280원까지 올라서 끝났습니다. 아침에 우리에게 이제 이 신일전자 같은 경우에는 좋은 흐름으로요. 우리에게 이제 그 수익을 안겨다 줄 종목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홀딩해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아침에 잘 대응해 가지고 신일전자 수익을 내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이런 그 신일전자 또 아침에는 우리가 두산 인프라코어를 대응했는데요. 어제 조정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근데 이 조정이 깊은 이러한 음봉인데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 있고요. 시초가로 대응했던 분들은 오늘 또 더 대응에 홀딩해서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보시는 것 같죠? 이 위에서 갭 상승해서 시작을 했는데 타점이 이 부분입니다.
시초가에 잠깐 대기하고 있다가 약 10시 반 정도 그때가 타임이 아니었나 보고요. 조금씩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 분할 매수하셔가지고 평단을 낮추신 분들은요, 오늘 대응을 해주시면 아마 두산인프라코어 좋은 이러한 그 수익을 안겨다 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요, STX 인수 합병과 관련된 이러한 그 이슈가 있기 때문에 STX와 관련해서 같이 올라갈 만한 어떤 이러한 그 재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두산인프라코어 어제 그리고 신일전자를 대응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지난밤에 뉴욕 증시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뉴욕 증시가 이 장 시작하고 새벽녘에는 괜찮았는데 전체적으로 코로나19 3차 파동 우려로 하락세로 마감을 했고요. 또 국제유가가 6%대로 아주 급락을 했습니다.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80달러까지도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지난주까지 66달러 선에서 움직였었는데 이 바로 그 국제유가가 쭉 떨어져 가지고요, 57달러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엄청 많이 내려왔거든요. 6%대까지. 아마 코로나19 재유행에 대한 우려 때문에 이렇게 국제유가도 같이 급락을 한 것 같고요. 유럽에서는 벌써 독일이 부활절 기간에 이동 제한 조치를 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최대 유럽이 그 원유 소비국이 독일인데 이 독일에서 이런 봉쇄 조치가 나오니까 바로 그냥 WTI가 57달러 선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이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19 재유행 부담 때문에 이렇게 하락으로 떨어졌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지금 400명대 1일 확진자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재유행, 미국과 유럽의 이러한 3차 파동에 이어가지고 우리나라에까지 이러한 불똥이 튈 것 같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우리 전체적인 그 시장 흐름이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또 변동성 없이 이런 흐름으로 전체적으로는 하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제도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또한 변동성 있게 이렇게 상승 쪽보다는 하락 쪽으로 방향성을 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21일 일요일이죠. 엊그제 일요일 날 단거리 미사일을 북한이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근데 우리 정부에서는 이 발사했는데도 모르고 있는 건지 발표를 안 한 건지요. 발표를 안 한 상태에서 워싱턴 포스트지 미국에서 오늘 새벽에 보도가 나왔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시험 발사 보통은 우리 합참을 통해 가지고 발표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외신 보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알게 됩니다. 지난 3월 8일부터 한미연합훈련을 실시했고요. 지난 목요일 날 18일 날 지난주 이렇게 종료하면서 21일 날 일요일 날 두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바이든 정부하고는요, 이러한 상황들이 굉장히 대치되는 미중 갈등과 관련해 가지고 또 미북 북미 갈등이 같이 합세해서 좀 불안한 이러한 정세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화이자 백신과 관련해서는 오늘 우리나라에 25만 명분이 아주 작은 이러한 양이 도착합니다. 화이자가 도착하게 되면요, 70도 이하에서 운반을 하기 때문에 70도 이하의 콜드체인 관련주들이 오늘 살짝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드라이아이스로 제작한 이러한 그 백신 운송 보관 장비들 이용한 화이자의 바로 초저온 상태의 이동 굉장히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고요. 오늘 전국 22개 접종센터로 배송돼 가지고 4월 1일부터 75세 이상 고령층 노인시설에 바로 접종이 시작됩니다. 오늘 날씨, 어제 날씨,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지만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이제 완연한 봄의 날씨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지금 10에서 20도까지 차이가 나니까 감기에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예년에 이러한 봄보다는 우리가 면역력이 더 생겨 있고 또 이렇게 방어력이 있어서 조금은 그래도 안심이지만요. 그래도 이 날씨 기온 차이에 굉장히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 움직일 만한 어떠한 그 이슈나 테마 이런 것들 먼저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9시 반에 야권 단일화 안철수 대 오세훈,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오세훈의 아주 큰 승리로 이렇게 끝났다고 이렇게 보는데요. 단일화 후보가 이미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진양산업 단기 과열 종목으로 이렇게 지정이 됐는데 너무 많이 올랐죠. 오세훈 후보의 야권 단일화 모습 때문에 진양과 관련해서 진양산업, 또 진양화학, 진양 그리고 폴리 뭐 이런 전체적인 진양과 관련된 관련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고점을 향해서 이미 오세훈의 이러한 그 서울시장 4월 7일까지 움직임이 있겠지만요. 어느 정도 지금 가시화돼 있고 이 기대감이 충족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오세훈 관련주 또 안철수 관련주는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지만요. 지금 오세훈 대 박영선의 이러한 그 흐름 때문에 IMBC가 어제 움직임이 같이 있었습니다. IMBC 한번 살펴보면요.
이 MBC 여기 보세요. 어제 같이 이렇게 살짝 반등이 있었습니다. 박영선 관련주의 대장주인데요. 어제 거래가 많이 터졌습니다. 여권의 단일화 후보가 박영선, 오세훈과 박영선의 이러한 앞으로 4월 7일까지의 움직임을 볼 것 같고요. 대권 주자로서 또 윤석열 관련주 움직임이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윤석열 관련주와 관련해서도 움직임이 계속해서 정치 테마주 움직임에 같이 움직일 것 같고요. 또 KT와 관련해 가지고 지니뮤직이 KT 컨텐츠와 관련해서 디즈니와 협력하는 이러한 그 움직임 때문에 KTH라든가 이 지니뮤직 바로 뭐 상한가 어제 바로 안착을 했는데요. 디즈니 플러스와 관련된 OTT 관련주들은 앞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는 이러한 그 관련주들입니다. 그리고 그 서울옥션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서울옥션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서울옥션과 관련한 이러한 관련주들도 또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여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선거철이 조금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세훈 후보의 이러한 야권 단일화 후보로서 올라오면서 가장 어제 그 이슈가 컸던 것 중에 하나가 선거에서 이러한 부동산 관련해서 민간 재개발 시장이 좀 활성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건설업계 쪽에 이러한 수혜를 받을 거로 보여가지고 요즘 그 신세계 건설이 가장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공공재개발보다는 오세훈 후보의 이러한 공약사항 중에 하나가 민간 재개발에 관련된, 그래서 건설주, 시멘트, 인테리어 관련주들, 그래서 한국 가구라든가 NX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오늘까지 움직이기에는 그 모멘텀이 조금 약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희토류 관련해 가지고 미얀마 쿠데타로 중국의 희토류 수입에 차질이 있고요. 또 미중 고위급 회담이 양측의 갈등 때문에 조금 움직임들이 굉장히 좀 긴박합니다. 유니온 전체적인 상승 추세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혜인이 대장주로 갑자기 등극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 같죠? 혜인 상한가까지 쭉 올라왔는데 어제 장중에 쎄노텍이라든가 또 티플렉스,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인데 이 혜인이 어제는 이러한 그 희토류 관련해 가지고 미얀마 군부 쿠데타로 중국의 희토류의 수입에 차질이 생겼다라는 이러한 발언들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들이 아주 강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그 테마들이 움직일 것 같고요.
오세훈이 승리하면서 민간 재개발, 재건축에 훈풍이 돌고 박영선이 만약에 서울시장이 된다 그러면 공공재개발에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관련주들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지금 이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었는데 이 인테리어 그리고 또 건설, 시멘트 이 관련주들이 민간 재개발과 또 공공재개발과 관련된 관련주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오세훈과 박영선의 서울시장 후보 유세 거의 뭐 오세훈이 49%, 박영선이 30%대로 오세훈이 지금 현재는 굉장히 당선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굉장한 차이로 지금 이런 서울시장에 등극을 했는데요. 오세훈 후보가 단일화가 되면서 이러한 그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선거철인데 정치 테마주 관련해 가지고 투자하는데 굉장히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4월 7일이 이 재보궐 선거가 앞으로 있다 그래가지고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오세훈 관련주 진양산업이라든가 진양폴리, 진양 이러한 화학과 관련한 이러한 종목들, IMBC 같은 박영선 관련주들 함부로 이 접근을 하면 여러분들이 어느 사이에 큰 폭락과 또 갑자기 이 오세훈이나 박영선하고는 전혀 관계없다라는 이런 회사의 공시에 의해 가지고요, 뚝 떨어져서 단타를 노리다가 완전히 폭망하는 이러한 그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주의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 변동성 없는 매일같이 횡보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박스권 안에 횡보장에 들어와 있을 때는요, 이 테마주를 잘 골라가지고 이 테마에 타야지만이 그나마 조금 우리가 단타를 하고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좀 장기적인 추세로 스윙이라든가 이런 접근은 조금 피해야 될 것 같고요. 짧게 짧게 지금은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되는 시절입니다. 그리고 지금 코스닥주에서 많이 감사보고서, 감보의 이 지연 사태 때문에, 악재 때문에 주가가 쭉 떨어지는 이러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번 3월 말까지, 다음 주까지는 아주 조심해야 될 이런 상황입니다. 주병진이 설립했던 좋은 사람들, 결국은 이제 이러한 그 감사보고서, 바로 그 상장 폐지 위험에 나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속옷 업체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요, 삼성전자 그 부회장 차남이 이 경영권을 갖고 있었는데 무자본 M&A 뭐 이런 이슈도 있고 그랬는데 주식 거래가 어제 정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의견 거절로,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로 바로 이 거래 정지가 됐는데요. 이런 사태가 지금 어제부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좋은 사람들 뿐만 아니고요. 많은 지금 업체들이 이렇게 나오고 불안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감사보고서 이러한 그 제출 시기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고요. 전체 우리 그 글로벌 시장에서 미국과 유럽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 북한이 편을 먹고 지금 새로운 신냉전 체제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유럽과 지금 미국의 한 묶음, 여기에 또 일본이 가세하고, 그래서 우리 그 대한민국은 여기에도 끼지 못하고 여기도 끼지 못하는 아주 지금 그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아주 절박한 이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21일 일요일 날 북한에서 미사일을 쐈는데도 합참에서 발표를 못하는 이러한 그 상태인데요. 지난주에 알래스카에서 미중 고위급 회담에서 완전히 난타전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이 이러한 서방의 유럽의 동맹국을 동원해 가지고 중국에 대한 제재에 나서니까 또 이 중국을 감싸는 러시아, 북한이 보란듯이 밀착하면서 미중 갈등에 세력 결집을 해가지고 아주 모양이 굉장히 급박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유가 인권 유린으로 또 이런 문제로 중국과 러시아, 북한 이런 그 나라들의 관리들이라든가 단체를 제재를 한 바람에 이 자산 동결이라든가 입국 금지 같은 이러한 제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신장 위구르에 대한 탄압 이런 것들을 이유를 들어가지고요. 지금 굉장히 압박을 하는 상태인데, 영국, 캐나다도 대중국 제재를 발표했고 미국도 중국 관리 2명을 제재 명단에 추가하고 매일같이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희토류와 관련해 가지고 움직임이 있습니다. 희토류 관련 대장주가 혜인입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혜인이 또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고요. 기존에 있었던 종목들이 이제 유니온인데요. 유니온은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또 조심스럽게 이렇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성적을 좋게 내지 못했습니다. 수익이 별로 없었던 날인데요. 오늘 8시 47분에 좋은 종목과 또 신일전자 우리가 들고 가는 종목들 수익 실현하고요. 또 오늘 좋은 종목으로 수요일날 성공 투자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8시 47분에 카톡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